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는 6번 삼정검. 모든 말들이 출발대로 차분하게 진입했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800m 제주 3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한가운데서 6번 삼정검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대각선 안쪽에서는 3번 명품선녀가 따라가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8번, 9번, 안쪽에서 5번 달의 여신까지 선입전개를 펼치면서 3위권이 치열합니다. 선두 6번 삼정검 이번 경주 관심마필입니다. 이마신 먼저 앞서 나가는 6번 삼정검 3코너 중반을 먼저 돌았고 2위권의 바깥쪽 타조 원율기사 첫 호흡인 5번 달의 여신, 외곽쪽에서는 9번 광해전차가 빠르게 올라서면서 3위권에 진입했습니다. 6번, 5번, 9번 안쪽에서 3번, 8번, 1번 등이 앞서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6번 삼정검과 2위권 격차는 2마신 정도 벌어진 가운데 가장 안쪽 틈을 노리는 3번 명품선녀와 바깥쪽에서는 5번 달의 여신, 외곽쪽에서 9번 광해전차 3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선두 6번 삼정검 격차가 더욱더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선 6번 삼정검 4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5위에 머물렀던 삼정검이 종반 선두에 5번 달의 여신이 2위권까지, 3위권에서는 인코스 2번 천하시대와 바깥쪽 9번 광해전차가 맞섰습니다. 선두 6번 삼정검 선두 굳혔고 2위권에서는 5번 달의 여신, 3위 안쪽 4번, 2번 두 마리 말 6번, 5번, 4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까지 큰 격차가 벌어졌습니다.